아직 안 줬는데. 그래, 맞아. 아라는 열심히 엔젤을 찾아다녔어. 그리고 드디어 만났네. 어? 이건 여자아이돌을 빛나게 만들기 위해 내 마음을 가득 담아 완성한 퓨어 화이트 코디야. 코디랑 이 프리캐스트도 너한테 맡기고 싶어. 너한테 이걸 왜? 너의 그 미소와 노래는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거든. 내가 부른 노래가? 자, 오늘 첫 무대구나. 긴장되지? 괜찮아, 잘할 거야. 처음엔 누구나 떨리기 마련이니까. 코디의 목소리를 들어, 엔젤. 아, 코디의 목소리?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. 해보지 않으면 미래의 자신 찾을 수 없어. 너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잖아. 가능성이. 응. 엔젤은 그 말에 힘을 얻고 프리채널에 데뷔를 했어. 우리들이 데뷔했을 때랑 좀 비슷한 얘기인 것 같은데? 가능성이란 건 정말 해보지 않고선 알 수 없는 일이구나. 그러게.